국립암센터에서 발표한 암을 이기는 10가지 습관 지금 시작합니다. 흡연은 폐암, 위암, 자궁경부암, 후두암, 췌장암의 주요 원인이고요. 고혈압, 동맥경화 유발해서 심뇌혈관 질환 일으키고 만성 폐쇄성 폐질환, 폐렴, 천식 등의 호흡기 질환은 물론이고 영아 돌연사 증후군, 그리고 각종 임신 합병증을 높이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담배 연기 속에 벤조피렌, 니트로사민, 페놀과 같은 발암물질들은 물론이고 사약의 성분인 비소, 사형가스로 쓰이는 청산가스 등 정말 해로운 물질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아스팔트의 재료가 되는 타르도 대표적인 성분이죠. 흡연하실 때 새까만 아스팔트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걸 흡입하고 계신다는 사실. 간접 흡연도 폐암 발생률을 30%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예 담배 연기 주변엔 얼씬도 하지 마세요. 진료실에서 금연하시라고 하면 어제부터 끊었다, 한 달 전부터 끊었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담배는 정말 지독한 놈이라서 금연한 지 1년은 지나야 심혈관 질환 위험이 흡연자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고 15년은 지나야 비흡연자와 같아져요. 그리고 폐암 사망률도 금연한 지 10년은 지나야 비로소 흡연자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게 되니까 얼마나 끈질기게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지 짐작하시죠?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금연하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